지금, 지금이요 형님? 아니 이게 아이콘 진짜 가능하긴 한데 라이트 삼십팔 바퀴 돌릴까요 형님 그러면? 어 아니 원하시면 하긴 하는데 알겠습니다 형님. 그럼 갈게요 형님. 제가 원래 원래는 저 잘 안 안 돌려드리는데 야 팔지 마자 이거. 어 야 이거 백 일을 팔지 마. 차라리 야, 있는 걸로 돌려. 이거 있는 거. 야 비슷해. 이거 있는 걸로 돌려. 아직 모릅니다 형님. 만약에 여기서 진짜 아이콘 뜰 수 있어요 형님. 맞죠? 라이트에서 아이콘 뜨고 저기서 뜨고 저거. 그러니까 아이콘 그럼 두 장이잖아. 어 맞죠? 그럼 아이콘 두 장이기 때문에 사십 바퀴 돌릴게요 여러분들. 혹시 모르니까 형님 사십 바퀴 돌릴게요. 아이콘 뜰 수 있으니까 형님 혹시 모르니까. 자 사십 바퀴 요거 에이전트 포인트 때문에 지금 돌렸습니다 여러분들. 아까 아이콘 팩에서는 파울레스 떠가지고 요번에 진짜 아이콘 교환 위에 어, 사십 바퀴 돌렸어요 여러분들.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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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대 안 떠. 씨빠. 아 진짜 라이트 절대 하지 말아요 여러분들. 진짜 라이트 진짜 라이트 진짜 돈 날리기야 진짜. 아 삼십팔억 칠천. 아 라이트 씨. 근데 우리 이것 때문에 한 거죠 형님. 요거 때문에 한 거죠 형님. 칠십오 바퀴 돌려 한 개도 안 뜰 때가 많아. 그래서 요거 때문에 한 거죠 형님. 요거 약간 재물 느낌 가고 음 빠르게 하겠습니다 형님. 요거 약간 재물 느낌 가고. 자 피오이 어차피 여기서 굴리드 라이트는 잘 안 떠. 내가 말 까봤는데 라이트는 비싼 게 잘 안 뜨기 때문에. 음. 자 요거가 잠깐만 누구야. 자 일단 형님 씨에프 뭐야 여보. 아 저 어? 형님 이득 받는데 라이트는? 어? 자 나니에다 메카이 형님까지. 아니, 아니, 아니 프리미엄에서 왜 안 뜬 거야 이거. 아 나 프리미엄에서 저 어, 원래 이게 맞아 형님. 형님 이거 요거, 요거 있는 것만 다 돌려볼까요 형님? 하나 둘 셋 열두 개 남았는데 형님 한번 열 바퀴만 한번 해볼까요 형님? 마지막. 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형님. 나온 걸로. 안 하는 게 맞아. 안 떠 아이콘 기대 안 해. 나 일단 절대 안 줘. 기대 안 할게 형님. 절대 기대하지 마. 우리는 어차피 아이콘에서 앙리 뜨지 않는 이상 망한 거야. 앙리 떠야 돼 무조건. 왔다 캉테 형님. 아이콘의 느낌 왔어 형님. 프랑스 티에리! 앙리! 제발! 제발, 아, 앙리 한 번만. 축구화가 앙리는 아닌데? 잠깐만 형님, 진짜 큰일 났어요 형님. 캐러거거든요 형님. 어? 형님 이게 그 아예 에이저 절대 하면 안 됩니다 형님 진짜. 아니 형님 이게 그 저 어떻게 우리 난이랑 맥가이보다 싸지? 어? 아, 죄송합니다 형님. 아, 절대 하지 마세요 형님. 치킨 한 마리 제가 보내드리긴 했는데 죄송합니다 형님. 형님 되나 한번 저한테 연락 주세요. 제가 해드릴게요 형님. 음.